자, 드디어 오전 차량 시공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아홉 시에 입고됐는데요. 지금 세 시 반쯤에 지금 차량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래 걸리는 이유, 허투루 시공하지 않고 꼼꼼하게 모든 부분을 작업을 하기 때문인데요. 자, 아까 케이 파이브의 작업 내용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V four 제품으로 시공이 됐고요. 그리고 센터라인과 도어라인, 풋등, 날개, 다이얼 이렇게 시공이 됐습니다. 자, 차량의 내부의 모습을 한번 보면서 자세하게 시공 부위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도어 라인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K five dl3 페이스리프트는 매립 방식으로 시공이 진행이 됩니다. 이 아랫부분에 지금 손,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도 만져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깔끔하게 매립이 됐는데요. 불을 끄고 보게 되면 이렇게 빛이 느낌이 이런 느낌으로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화사하죠. 센터라인도 마찬가지로 매립 방식으로 시공이 됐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길게 저희만의 노하우로 굉장히 깔끔하게 삽입을 해서 빛이 굉장히 균등하고 예쁘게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을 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지금 다이얼하고 날개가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다이얼 부분도 그냥 엘이디를 마구잡이로 붙이는 게 아니라 저희가 직접 맞춤 제작한 아크릴을 삽입을 해서 빛이 굉장히 깔끔하고 균등하게 나올 수 있게 시공이 됐고요. 컵홀더 윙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직접 금형을 떠서 수개월 동안 테스트를 거친 제품입니다. 그래서 단차 없이 이렇게 순정처럼 그대로 사용 가능하면서 빛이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이 됐습니다. 거기에 은은하게 지금 발 아래 풋등까지 시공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차량의 내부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화사한 빛감을 자랑하죠. 순정창에서 다양한 멀티컬러들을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의 분위기를 내가 원하는 대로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멀티컬러라고 하면 이 지금 도어 라인에 보시면 색상 다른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 센터 라인과 지금 색이 달라서 어, 왜 색이 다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벤츠 S클래스의 멀티컬러를 모티브로 했기 때문에 색상이 천천히 이동을 하면서 전체 라인을 타고 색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다양한 멀티컬러의 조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색상으로 세팅을 해 놓으시면 해당 색으로 차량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단색 컬러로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움직임 없이 한 가지 컬러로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 것도 가능하고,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 완전 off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off가 됐을 때 보시면은 이질감이나 뭐 이렇게 툭 튀어나오거나 이런 느낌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불이 예쁘게 나오기만 하면 다냐? 그게 아닙니다. 배선 작업이라든지 마무리 작업까지 아주 꼼꼼하게 진행을 했는데요. 저희가 앞서 영상에서 순정 하네스 작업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도어 라인이 지금 도어 열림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순정 커넥터를 저희가 제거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순정 커넥터가 탈착이 돼서 지금 도어 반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순정선 자체가 이쪽 커넥터 자체로 지나갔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성도 높고 순정 그 상태 그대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만약에 나중에 이 도어 자체를 탈거하실 때도 이렇게 커넥터만 탈거하면 되니까 문제가 전혀 없겠죠. 다시 이 커넥터를 장착을 해주면 빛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K five dl three 페이스리프트 차량은 순정 하네스 작업이 들어가고 배선 작업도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고 매립 방식의 브이포로 시공을 했을 때 차량의 다양한 기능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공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쪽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K five dl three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시공된 버전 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